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차 부등식이 나왔고요. 뒤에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수 A 값을 구하라 나왔습니다. 뭐 수직선이 나왔지만 이 말은 뭐예요? X가 지금 얼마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문제를 바꾸면요. 지금 이 부등식을 풀면요. 어떻게 된다? 해가 얼마가 된다고요? 바로 얘가 된다는 겁니다. 그쵸?
네.
이런 문제 어떻게 풀면 된다 그랬죠? 어떻게 풀면 된다 그랬죠, 선생님이? 이거 얘를요. 지금 A가 있지만 뭘로? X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X 정리해줘서요. 그러면 어떤 꼴이 나왔냐면 X 정리해주면 이런 꼴이 나올 겁니다. A에 대한 식. 이해되십니까?
네.
이렇게 X 정리해주면 A에 대한 관한 식이 나옵니다. 그쵸?
네.
그러면 A랑 A랑 뭐하다? 같다. 놓고 푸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X 더하기 2a 1 마이너스 이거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죠?
네.
이쪽으로 넘겨주면 양수가 되네요. X 더하기 x 여기서 이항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호 더하기 빼기는 부호 변하지 않는다. 넘어가면요 1 더하기 a고요. 그대로 써주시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2a다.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는요 2x 그 다음에 여기는 1 마이너스 a에서 정리를 시켜줬습니다. 그쵸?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푸겠습니다. 양변에 나누기 혹은 이항을 하겠습니다. 곱하기 2니까 넘어가면 나누기 2다. 그래서 1-a 나누기 2가 될 것이고요. 넘어가기 전에 a가 전체였기 때문에 넘어가면서는 괄호를 쳐야 된다. 이해되시죠?
네.
혹은 뭐한다? 양변으로 나누기 2 한다. 2 한다. 나누기 2 하기 때문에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써주시고요. 나누기 2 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다? 그 전에 있었던 얘가 뭐다? 하나다. 하나. 그쵸?
네.
하나의 숫자입니다. 하나의 숫자. 당연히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숫자같이 안 보이지만 얘가 지금 숫자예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미지수가 있는 숫자입니다.
네.
그래서 이 숫자 하나를 이렇게 괄호를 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나누기는요, 얘가 뭐가 된다고요? 분모가 됩니다. 따라서 2분의 1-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선생님이 말했죠? 끝까지 계산을 했으면요. 여기서 보시면 A에 대한 식이 나와버렸어요. 지금 이제 A에 대한 식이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A에 대한 식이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1로 갖고 가겠습니다. 됐죠? 그럼 여기 정리해 줄게요. A에 대한 식이 나왔기 때문에 이 A에 대한 식하고 마이너스 2였다. A에 대한 식이 나왔습니다. 얘랑 뭐랑 같다고요? 마이너스 2랑 같다. 이해되십니까? 정리하겠습니다. 1 마이너스 A고요. 마이너스 2입니다. 양변에 곱하기 2를 하겠습니다. 양변입니다. 항상. 혹은 뭐한다? 이항해주면 됩니다. 넘어가서 나누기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곱하기 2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는 얼마다? 마이너스 4다. 이제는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항을 시키겠습니다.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 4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가 될 것이고요. 마지막에 양변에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하시면요. 양변에 얘는요. 마이너스 1 해주니까 플러스 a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1 해주니까 플러스 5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이 나와버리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이 문제 푸는 방법은요. 무조건 정리는 뭐 알아서 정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이 문제는 수직선이 나왔지만요. 이 수직선에 나왔지만 사실은 이렇게 해를 가르쳐 준 겁니다. 그쵸?
네.
근데 이거에 그런 문제가 바뀝니다. 이거의 해가 뭐다? 얘다로 바뀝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거의 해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어떻게 정리한다? L을요, X에 대해서 정리하면요, X는 A에 대한 식, 즉 이런 식이 나올 거고요. 그럼 A랑 해가 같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은 숫자가 같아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뭐가 돼버리죠? 바로 방정식이 됩니다. 얘랑 이 식과 1차 식과 얘가 같기 때문에 1차 방정식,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그렇게 배웠던 1차 방정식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